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코걸스의 유즈.
에코걸스의 이슬.
푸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환경을 지키는 영상을 하지 않고 파티 영상을 찍을 거예요.
네, 왜냐하면 왜 파티를 즐기냐면 저희 에코걸스 조회수가 500이 되었어요. 500이 넘었기 때문에 그래서 파티를 즐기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꾸며져 있잖아요.
네.
이거는 저희 그 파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마침 이슬이 생일인 거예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제 생일 많이 많이 축하해주세요.
그래가지고 이슬이 어머님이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꾸며주시고 음식도 시켜주셨어요.
네.
자, 그럼 이제 소감 말할 거예요?
네, 소감을 말하겠습니다.
생일이신 이슬님부터 하겠습니다.
제가 에코걸스를 처음 찍었을 때는 조회수가 별로 없었는데 이렇게 조회수가 벌써 500이 넘고 거의 다 제 생일까지 이렇게 빨리 찾아오니 정말 기분이 좋아요. 앞으로 에코걸스를 많이 사랑해주시고 환경을 오염되지 않게 여러분이 오염되지 않게 에코걸스를 많이 봐주고 여러분이 많이 지켜주세요.
안녕.
이번에는 유즈님의 소감.
저는 사실 그 환경 위기 시계 아세요?
오, 알겠는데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환경 위기 시계는 환경이 좋고 나쁨을 따지는 시계인데요.
네.
6시가 좋음, 9시는 나쁨, 12시는 정말 위기 아니면 위험을 나타낸다고 하는데 1955년인가 아무튼 그때쯤에 아무튼 그때 7시 55분인가 그 정도 됐는데 2020년 때는 9시 54분을 가리킨대요. 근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2시간이 늘은 거예요. 그러니까 2050년에는 정말 위기가 닥칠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에코걸스로 활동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저희는 그냥 저희 이익을 위하는 게 아니라 환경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뭐라고 하는 거야? 아무튼 환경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잘 봐주시고요. 저희를 잘 봐주세요.
네, 다음은 푸름님의 차례입니다.
저는 처음에 시작할 때 조회수가 없었으니까 좀 걱정이 됐거든요.
네. 네.
이렇게 시작하긴 했는데 근데 여기까지 오니까 뭔가 진짜 우리가 잘 됐구나라는 실감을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와, 진짜 우리 에코걸스가 소감을 아주 잘 말해줬어요. 특히 우리 유즈가 우리 환경에 대한 시간을 말해주고, 우리 푸름님은 아주 처음부터 못했지만 지금은 아주 멋진 에코걸스가 되었다고 아주 좋은 소감을 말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슬님은요, 돋보였어요, 뭔가.
왜 돋보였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첫 번째로 해서 돋보이기도 했고, 그 다음에 에코걸스 하는 설명을 잘해줬던 것 같아요.
와, 이렇게 칭찬을 받으니까 너무 뿌듯하네요. 그러면 이제 뭐 할까요?
그런 거 없어요. 이 은혜를 누구누구에게 바칩니다 이런 거 없어요?
그러면 이 은혜를 우리 에코걸스 모두에게 그리고 에콩이 분들한테 바칩니다. 그러면 여러분, 네.
저는 에코걸스 멤버들 분, 그리고 에코걸스 에콩이 분들, 그리고 전 세계 모든 분들에게 이 은혜를 바치고요.
네, 그러면 여러분, 네.
특히 바치고 싶은 사람은 에코걸스 멤버, 에콩이들, 그리고 동생이 있거든요. 사촌 동생.
네.
그 청주에 사는 76일 된 이땡땡이라고 진짜 귀여운 애 있어요. 근데요, 걔랑 맨날 통화해가지고 아무튼 그래서 바치고 싶어요.
그 사촌 동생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근데 유즈가 너무 좋아하나 봐요. 그래서 프로필 사진으로 그 사촌 동생 사진을 올리기도 했답니다.
네. 그 다음 푸른님은?
누구에게 은혜를 바치고 싶으신가요?
일단 멤버들한테, 그리고 에콩이 분들한테, 그리고 저희 가족과 함께 그 기쁨을 누려보고 싶어요.
와, 우리 푸름님은 가족을 선택하셨네요.
가족을. 효녀.
완전 효녀네요.
자, 그런 다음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맞아가지고 작은 게임을 하려고 해요. 그 게임이 뭐냐면 바로 에코걸스 가위바위보라는 건데요.
네, 저희가 만든 건데요. 일단 가위바위보에 다 반대를 하면 됩니다.
진 사람은 이긴 거고 이긴 사람은 진 거예요.
네, 그러면 일단 유즈랑 이슬을 해보겠습니다.
셋이 해도 되지?
네, 그럼 저희 셋이 해볼게요. 살짝 올리고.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제가 다 이겼어요. 여러분, 왜냐하면 이 보가
원래로 하면은 진 건데 반대로
네. 네, 이게 비닐봉투가 되고요. 이거는 필요 없는 가위가 된 거예요. 그래서 필요 없는 가위 이렇게 해서 네, 담고 재활용해주는.
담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에코걸스 가위바위보는 이렇게 제가 이긴 걸로.
다시해요.
네, 다시 해요.
아니면 생각 이거
제가 또 이겼어요.
헷갈렸어.
너무 헷갈리는데요, 이거?
그쵸?
가끔 헷갈려요. 진짜랑 에코걸스 가위가위보랑.
네.
그래가지고 아니면 생각 이거
아, 유주가 이겼어요. 가위로. 여러분, 만약에 그러면 맞추는 거 어때요? 일단 안 보이게 하고 가위바위보. 안 보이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이거 올려주세요. 한번 올려보세요.
짜란.
짜잔! 여러분, 유지가 가위를 냈으면 저희는 뭘 냈을까요? 푸른과 이슬은? 여러분이 한번 맞춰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얼굴 공개는 저희가
구독자가 100이 되면 얼굴 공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근데 여러분, 정말 신기한 건 저 빼고 다 안경을 썼다는 겁니다.
맞아요. 그렇지만 얼굴 공개는 저는 <laughs> 예뻐 보이기 위해서 안경 바꿔.
안 돼요. 너무 예뻐.
아니요.
너무 예뻐.
안 돼요.
그러면 알았어요. 그러면 자기 마음대로 한번, 그러면 구독자 100이 되면 자기가 원하는 대로 꾸미고 그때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기다려주세요.